이게 그러면은 청국장하고 그리고 고기는 지금 어, 어떻게 양념을 어떻게 하셨는데요?
음, 콩이 들어갔어요. 어, 돼지 불고기 양념인데, 어, 이거 제가 만든 고추장으로 마늘 고추장으로 그렇게 베이스를 깔아요.
음, 음, 음.
비 오는 날 어울리는 음식인데.
<laughs> 술안주.
손님들의 반응이 어때요?
음, 이게 좀 소문이 났어요. 음, 이거 드시러 많이 오- 딱 오시, 딱 오시자마자 그 청국장 뭐 어쩌고 하는 거 그거 주이소 이렇게 이제.
음, 건강식 개념으로. 네. 음, 이제 기대됩니다. 잠시 뒤에 또 <laughs> 일단 비주얼은 이제 성공적이고, 예.
<laughs> 어쩌지?
부침개 한 장하고 막걸리 하나하고.
음.
맛없으면 어쩌지?
입속에서 고향을 찾는 맛, 청돈불. 청국장 돼지 불고기를 청돈불. 왠지 그 불교적인 의미가 좀 <laughs> 가미된 것 같아요.
<laughs> 물이 들어가서?
그 청돈불. 그 느낌이 등심불, 청돈불. <laughs> 아이디어가 좋습니다. 뭐 해평의 명소 맛집으로.
아싸.